전기차의 혁명이 다시 한번 시작됩니다. 바로 현대의 새로운 걸작 아이오닉 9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미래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놀라운 퍼포먼스까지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움직이는 럭셔리 스마트홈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아이오닉 9는 현대차가 전동화 시대를 완전히 지배하겠다는 자신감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로 첫인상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아이오닉 9의 외관은 한눈에 봐도 미래에서 온 차라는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심플하지만 강렬한 LED 픽셀 라이트와 수평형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공기저항을 최소화한 유려한 곡선 라인으로 마감되었습니다. 기존 아이오닉 시리즈보다 훨씬 크고 넓은 차체 비율은 대형 SUV 위엄을 느끼게 하며 매끈한 루프라인은 공기역학적 완성도를 높여 정숙성과 주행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사이드 프로필에는 감각적인 크롬 라인이 이어지고 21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장착되어 프리미엄 전기 SUV 품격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뒷면 역시 픽셀 패턴의 리어 라이트와 일체형 트렁크 라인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아이오닉 9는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디자인 자체로 정체성을 표현하는 차입니다. 성능 면에서도 아이오닉 9는 기대 이상입니다. 현대의 최신 eGMP 2.0 플랫폼을 기반으로 듀얼 모터가 장착된 사륜구동 모델은 최고 출력 450마력, 최대 토크 700Nm에 달하는 강력한 힘을 자랑합니다. 제로백은 약 4, 8초로 대형 SUV임에도 스포츠카 수준의 가속 능력을 보여줍니다. 한 번 충전으로 주행 가능한 거리는 약 600km 이상이며 초급속 충전 기술을 통해 단 18분 만에 배터리의 80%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열관리 시스템과 지능형 회생제동 시스템 덕분에 효율성과 안정성도 탁월합니다. 특히 주행 중 노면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서스펜션의 강도를 자동 조절하는 스마트 드라이브 모드가 적용되어 고속도로는 물론 험한 지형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아이오닉 9의 주행감은 조용함 그 자체입니다. 전기모터 특유의 정숙함에 더해 차음 유리가 전면과 측면 모두에 적용되어 외부 소음을 완벽히 차단합니다. 고속주행 시에도 실내는 마치 도서관처럼 고요하며 서스펜션은 노면의 진동을 흡수해 승차감을 부드럽게 유지합니다. 핸들링은 대형 SUV답게 묵직하지만 정밀하고 코너링 시 차체 흔들림을 최소화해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AI 기반의 주행 어시스트 시스템입니다. 차선 유지, 전방 충돌 방지, 자동 속도 조절뿐만 아니라 도심에서는 보행자와 자전거의 움직임을 예측해 자동 제동을 걸어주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운전자는 단지 목적지를 설정하고 편안히 핸들에 손을 얹기만 하면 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아이오닉 9는 진정한 프리미엄의 세계를 보여줍니다. 내부는 미니멀리즘과 하이테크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27인치 wide curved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 전체를 감싸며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몰입감 있는 디지털 경험을 제공합니다.
계기판과 내비게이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통합되어 있으며 음성 명령과 제스처 인식 기능을 지원해 손을 거의 사용하지 않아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작은 터치패드가 장착되어 있으며 주행 중에도 주요 기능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친환경 가죽과 재활용 섬유로 제작되었으며 통풍과 열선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2열과 3열 모두 독립형 시트로 구성되어 장거리 이동 시에도 피로감이 거의 없습니다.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는 하늘을 통째로 담은 듯한 개방감을 주고 실내 조명은 64가지 색상으로 변경할 수 있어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특히 아이오닉 9에는 리빙 룸 모드가 탑재되어 주차 중에는 좌석을 뒤로 젖히고 실내를 영화관처럼 바꿀 수 있습니다. 현대는 이번 모델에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H 스마트 커넥트 2.0은 차량 내 모든 기능을 스마트폰이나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OTA 업데이트를 통해 항상 최신 기능으로 유지됩니다. 또한 AI 비서가 운전자의 주행 패턴과 일정, 취향을 학습해 자동으로 음악을 추천하거나 에어컨 온도를 조절합니다. 전기차답게 차량 외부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VEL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유용합니다. 가격은 한국 기준으로 기본 모델이 약 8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사양은 1억 원대 중반까지 예상됩니다. 물론 비싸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안에는 첨단 기술, 디자인, 그리고 럭셔리 SUV 품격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경쟁 모델인 테슬라 모델 X나 메르세데스 EQS SUV와 비교해도 아이오닉 9은 가성비 면에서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현대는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북미, 유럽에서도 이 모델을 플래그십으로 밀어붙일 계획이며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중심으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결국 아이오닉 9은 단순한 전기 SUV가 아니라 미래를 현실로 만든 자동차입니다. 디자인은 감성적이고 주행은 다이내믹하며 실내는 편안함 그 자체입니다. 현대가 이 차를 통해 보여주고자 한 것은 단순히 기술의 진보가 아니라 전기차도 럭셔리할 수 있다는 자신감입니다. 아이오닉 9은 앞으로 다가올 전동화 시대에서 현대차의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이 차를 한 번만 경험해보면 누구나 알게 될 겁니다. 아이오닉 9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움직이는 예술이라는 사실을.